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오직 예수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오직 예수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으며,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로마서를 펴놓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복음입니다. 로마서 1장 15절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할 수만 있다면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이미 로마 교회는 누군가를 통해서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로마 교회 공동체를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바울이 다시금 복음을 전하겠다는 겁니다. 바울이 전하고자 했던 복음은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복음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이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 부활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신화나 꾸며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역사적 사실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본문 3절부터 5절에 보면 그의 죽으심이라는 표현이 세 번 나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본문 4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이라고 했습니다. 본문 5절에 그의 부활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본문 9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본문 10절에 살아계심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분명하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십자가 죽음과 부활은 복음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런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복음의 핵심으로 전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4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공생애 사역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세 번에 걸쳐서 세 번 이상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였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 신앙 고백에 대해서 예수님은 칭찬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신 아주 중요한 진리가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비로소 귀중한 진리를 말씀해 주신 겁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말씀하신 예수님, 갈릴리 지역에서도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7장 22절 23절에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갈릴리 지방에서 말씀하셨던 예수님, 유대 지경으로 내려오셔서 거기에서도 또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18절 19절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신 예수님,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하셨습니다. 유대 교권자들은 그런 예수님을 체포했고요, 빌라도 총독에게 고발을 했습니다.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의 건에 대해서 재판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형, 사형을 선고했던 겁니다. 결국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 죽으신 이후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자기의 무덤에 수습을 했던 겁니다. 유대 교권자들은 빌라도 총독에게 건의해서 예수님의 무덤을 굳게 지켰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이 되고 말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하게 되었고요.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성령 충만했던 베드로는 3,000명의 청중 앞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합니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복음을 담대히 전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본문 5절의 사도 바울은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그렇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연합한 자가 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본문 3절과 4절을 보세요. 사도 바울은 세례를 받는 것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교회에서 세례를 받게 되죠. 여러분, 본래 세례는 침례였습니다. 그러나 세례든 침례든 그 의미는 동일한 겁니다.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 그것이 바로 세례고 침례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물속에 들어갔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본문 3절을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죽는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 과거에 내가 죽는다, 그런 의미가 그 속에 담겨 있는 겁니다. 물속에서 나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본문 4절을 보세요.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다시 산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이제는 부활의 새 생명으로 산다는 그런 의미인 겁니다. 따라서 교회는 아무에게나 세례를 함부로 베풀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하고요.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하고요. 예수님과 연합해서 새 생명으로 살겠다는 결단과 각오가 있어야만 그 사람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시는지요? 구원의 확신을 갖고 계시는지요? 예수님과 연합해서 새 생명으로 살겠다는 결단과 각오가 있으신지요? 고린도 교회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여러분, 고린도는 철학의 도시입니다. 헬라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부활을 믿지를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의 몸은 일종의 감옥과 같다는 겁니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감옥과 같은데 사람이 죽으면 그 감옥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부활한다는 것은 그 굴레를 다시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헬라 사람들은, 고린도 사람들은 부활을 탐탁하게 여기지 않았던 겁니다. 현대의 많은 사람들도 부활을 믿지 못합니다. 부활은 인간의 이성이나 상식, 과학이나 의학에 맞지 않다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의 사전에 부활은 없다. 그러면서 부활을 단호하게 거절해 버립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특별히 도마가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5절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부활을 믿을 수 있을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부활을 믿을 수 있는 세 가지 근거를 제시해 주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믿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당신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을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빈 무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묻히셨지만 유대 교권자들은 철저하게 예수님의 무덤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이 빈 무덤입니다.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 외에는. 그 다음에 세 번째, 목격한 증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증인들이 그 시대에 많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믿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은 자가 바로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이렇게 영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본문 10절 보시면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다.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고 세례를 받음으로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었다면 여러분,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본문 11절을 계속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바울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2절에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라는 표현을 주목해야 합니다. 예수 믿기 이전에 우리 모두는 죄에 대하여 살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죄가 유혹해 오면 우리가 그 유혹에 끌려 살고요, 결국 죄 짓고 살았던 겁니다. 우리가 살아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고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었다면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죄가 죽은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죽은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은 겁니다. 내가 죽은 거지 죄가 죽은 것은 아닙니다. 예수를 믿기 이전이나 예수님을 믿고 나서나 죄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가 아무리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죄에 대해서 우리가 죽었고요. 죄에 대해서 우리가 송장이에요. 더 이상 죄의 유혹에 끌려가지 않는 겁니다. 더 이상 죄 짓고 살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본문 6절과 7절을 보세요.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예수 믿으면 의롭다함을 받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었다. 예수님과 함께 과거에 내가 죽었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더 이상 죄의 유혹을 받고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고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또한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야만 됩니다. 본문 8절을 보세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예수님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본문 9절 표현대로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다시 사망이 예수님을 주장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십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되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뒤 로마서 6장 13절을 보세요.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면 이제는 더 이상 죄짓고 살면 안 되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는 내가 죽었고 하나님께 대하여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이전의 나, 과거의 나는 이미 죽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나, 부활의 새 생명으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구원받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과 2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도록 분별하도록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죄에 대해서 죽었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믿고 세례를 받음으로 과거에 나는 죽었고요, 이전에 나는 죽었고요, 이제는 새로운 나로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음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거고, 예수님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겁니다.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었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죄에 대해서는 죽었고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살아야 되는 겁니다. 부활의 새 생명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